반갑습니다. 검호우입니다. 오늘은 검단신도시 백일 역 중심의 상가 인프라는 어떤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입주민의 재능기부로 했던 지도의 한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백일 역을 중심으로 항아리 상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원당대로를 중심으로 북쪽 단지와 남쪽 단지의 인프라의 차이가 조금씩 나타납니다. 법원 검찰청역을 중심으로 이런 수로가 산책로와 함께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검단 신도시의 중심상가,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최근에 분양을 하고 있는 롯데캐슬, 요 블럭에 완공이 된다면 상당히 높은 스카이라인이 형성되는 중심상가로 거듭날 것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금호 어울림 센트럴 검단 신도시에서 리딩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금호 어울림 단지입니다. 초반에 여기에 상권이 인프라를 구축하였습니다. 최근에 분양한 이편한 세상 검단 웰카운티도 같은 금호 어울림 센트럴과의 상가 인프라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원당대로를 중심으로 북쪽에 있는 이 상가들이 처음에 검단 신도시를 구성하는데 기폭제 역할을 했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어떤 상가들이 입점해 있을까요? 자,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상가의 인프라를 보면 이쪽에 대로를 낀 부분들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사이에 있는 차도로 된 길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농협을 비롯한 은행 건물의 인프라가 되어 있는데 이쪽은 단지 상가를 중심으로 한 인프라 상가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중심으로 먹자골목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상가들을 중심으로 먹자골목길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을 밤 일곱 시 이후에 들어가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금요일, 토요일 같은 경우는 줄 서서 먹는 식당들이 상당히 포진하고 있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상권이 아직 완성은 아니지만 이 금성회관 우곱지까지의 상권이 형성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럼 검단 신도시의 핵심 상권은 현재 어디인가? 바로 요 길을 사이에 둔 상가 인프라가 상당히 두텁게 먹자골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차가 다니지 않는 골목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십자가 형태의 골목은 차를 다니지 않는 골목입니다. 따라서 이쪽에 있는 형성되어 있는 상가들은 고깃집 그리고 다양한 치킨집들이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어서 심지어 줄 서는 집들을 심심치 않게도 볼 수 있는 점이 특이사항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치킨집 하나가 상당히 강하게 장사가 잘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쪽에 위치해 있는데 이쪽을 중심으로 요 사이에 있는 중심상가가 상당히 형성되어 있고 또 이쪽에는 호텔들이 일부 입점해 있기 때문에 약간은 유흥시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 이쪽에는 양쪽에 오락실이 형성되어 있고 그 오락실을 중심으로 젊은이들과 직장인들이 상당히 유동인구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즉 현재 기준으로 요렇게 기역자로 상권이 형성되어 있으면서 핵심적인 상권은 이쪽에 있는 먹자골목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새로 생긴 상가를 중심으로 이쪽에 신규 상가들이 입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이쪽의 상권, 이쪽의 상권, 이쪽의 상권, 이쪽의 상권, 이 블럭을 중심으로 상가의 중심은 형성되어 있습니다. 기존 상가, 여기는 김밥, 디저트, 여기에는 뭐 망고 주스집, 뭐 덮밥집, 제육집 등등으로 단지 상가와 약간의 차별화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쪽 상가의 특징은 이 층에도 꽤 맛있는 맛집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쪽 골목을 지나가다 보면 어, 내가 어디 도심 중심가에 있는 상권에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입니다. 향후 이쪽으로 확대되고 있는 상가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상가들이 입점해 온다면 이 뒤쪽 골목과 앞쪽 골목 사이로 이 크로스된 십자가 상권을 중심으로 점차 확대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는 롯데캐슬 넥스티엘 분양 중인 오피스텔입니다.
자, 이제 여기 대로를 중심으로 한상민 과자점 백이에도 입점 예정인 한상민 과자점, 그리고 올리브영 옆에 있는 스타벅스, 예, 백이 역시 스타벅스와 한상민 과자점은 들어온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백일의 중심 상가가 우미린 더 시그니처와 호반이 입주하면서 이쪽으로 확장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에 있는 상가들이 이쪽의 입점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큰 학원가나 병원들은 이쪽에 있는 상가들 같은 경우는 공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대형으로 들어오기가 힘듭니다. 따라서 이쪽에 있는 사 층 이상의 고층 건물들은 병원 그리고 학원들로, 대형 학원들로 조금씩 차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호, 우미, 호반에 있는 상권은 상권과 더불어 직장인, 학생, 주부, 가족 단위의 식당들로 들어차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하철역 백일 역입니다. 자, 다음 편에서는 호반, 우미와 관련된 서쪽 상권의 상태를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검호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